여러분, 오늘은 엄청난 점프력을 가진 이 코일을 무료로 얻을 수 있는 타워를 모아봤습니다. 그럼 가봅시다. 첫 번째는 잼켈타입니다. 첫 번째로 여기 처음 핑크색 태초로 내려온 뒤에 하트벤치 옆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 실종된 베이컨이 있는 방이 나오는데요. 옆으로 돌아 선반 위에 빨간 열쇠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빨간 문을 향해 가면 열립니다. 그럼 두 개의 텔레포트 기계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무조건 왼쪽 기계를 타야 합니다. 기계에서 내리면 이런 점프맵이 나오는데요. 일단 점프맵을 깨시면 됩니다. 그럼 비밀번호 방이 나오는데요. 비밀번호는 이오공일입니다. 여기서 코일을 얻고 빨간 버튼을 눌러 태초로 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초등수학 타워입니다. 들어가면 그냥 코일을 줍니다. 여기 동상 옆에 스피드 코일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끝이 없는 타워입니다. 옆으로 돌아서 이 공간으로 들어간 뒤 이 창문을 통해 밖으로 나가줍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쭉 가주시고 타워 뒤로 또 가주시면 됩니다. 그럼 왼쪽에 소파가 있는데요. 이 소파 앞으로 가주신 뒤 사다리를 타고 가줍니다. 그럼 이런 점프맵이 나오는데요. 저 위에 코일이 있죠? 즉 이 점프맵을 깨면 됩니다. 어. 세 번째는 엄청 어려운 타워입니다. 일단 들어온 곳 기준으로 오른쪽 상단으로 가줍니다. 그럼 비밀번호 방이 나오는데요. 비밀번호는 여기 있습니다. 들어오면 여기 코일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십 초 안에 못 깨는 타워입니다. 일단 파란 월 홉 뒤로 가줍니다. 그럼 이런 지름길이 나오는데요. 쭉 간 뒤 오른쪽으로 돌면 이런 한 칸짜리 벽이 나옵니다. 또 이 벽을 뚫으면 코일이 나옵니다. 벽 뚫기는 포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